인체의 신비와 놀라움. 지금부터 여러분의 몸에 숨겨진 10가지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 테니 믿기 어려워도 모두 사실입니다. 하루 10만 번 뛰는 심장. 심장은 멈추지 않고 하루 약 10만 번 뜁니다. 평생으로 계산하면 30억 번 이상으로 뛰고 심장은 생명의 엔진입니다. 슈퍼컴퓨터보다 똑똑한 사람의 뇌. 뇌에는 860억 개의 뉴런이 있고 수조 개의 시냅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주의 별보다 많아 생각보다 복잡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혈관 길이는 10만 킬로미터. 인체의 모든 혈관을 이어놓으면 약 10만 킬로미터가 됩니다. 지구를 두 바퀴 반 돌 수 있는 길이 정도입니다. 1억 가지 색을 구분하는 눈. 우리의 눈은 자연의 렌즈입니다. 1억 가지 이상의 색을 구분할 수 있어 웬만한 고급 카메라보다 세밀합니다. 재생되는 간. 간은 인간의 몸에서 유일하게 재생되는 장기입니다. 간은 70%가 남아있어도 다시 원래 크기로 회복됩니다. 인간 세포보다 더 많은 세균. 우리 몸에는 인간 세포보다 더 많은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이 작은 존재들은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금속도 녹이는 위산. 위에서 분비되는 염산은 금속을 부식시킬 정도로 강력합니다. 이 위산은 우리가 섭취하는 모든 음식을 안전하게 분해합니다. 신경 총 길이 72,000km. 몸속 신경의 총 길이는 약 72,000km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거의 2배 길이입니다. 통증을 못 느끼는 뇌. 뇌 자체에는 통증이 없어서 수술 중에 깨어 있어도 뇌는 통증을 느낄 수 없습니다. 혀도 지문처럼 패턴 존재. 사람마다 고유한 지문이 있듯이 혀에도 사람마다 고유한 무늬가 있습니다. 이 혀를 이용한 보안 시스템 연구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